오늘 사과 농장에 사과 찍으러 왔습니다. 야, 예술입니다. 예술. 씨알도 굵고. 사장님, 이게 무슨 종류예요? 품종이 뭐예요? 품종. 예?
후브락스.
후브락스입니다. 후브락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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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이거 몇 년생이에요?
6년생입니다. 6년생.
6년생이고요. 여기 해발이 얼마나 됩니까?
한 약 500 정도 됩니다.
해발 500에서 나오는 후브락스 한 10,000평 되는 농장에 왔습니다. 언니가 농사 짓는 농장인데요. 너무 농사를 잘 지어놨습니다. 사람으로 치면 지금 6년생이면 청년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나무가 조금 오래된 나무에서 열리는 사과보다 이렇게 청년나무 6년생에서 나는 나무가 크고 씨알도 굵고 좋습니다. 햇빛이 잘 나가지고 색깔도 너무 좋네요. 올해는 날씨도 좋고 일조량도 좋아가지고 색깔이 예술입니다. 빛깔도 좋고 맛도 좋고. 작년에 드신 분들이 벌써부터 문자가 자꾸 들어와서요. 조금 작업 오늘부터 이제 따기 시작하거든요. 따고 한 열흘 후에 작업해서 택배로 보낼 수 있습니다. 해발 500에 있는 만평되는 거창 농부가 농사지은 거창 사과입니다. 농부의 피와 땀이 느껴지는 그런 시간입니다.
안에 들어오니까 사과 향기가 확 납니다. 예술입니다. 예술. 예술이 따로 없습니다. 1년 동안 농부가 땀 흘린 게 느껴집니다. 빛깔 좋고 향 좋고 거창 사과입니다. 거창 농부가 지은 거창 사과입니다. 후브락스입니다. 후브락스. 부사과에 속하는 후브락스 신품종인데 정말 맛있습니다. 올해 날씨가 좋아가지고 사과가 풍년입니다. 꽃이 피었습니다. 꽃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사과 꽃이 피었습니다. 한 고랑에 130주 쫙 지금 끝이 안 보이죠? 해발 500에서 자라는 사과입니다. 농장 크기가 한 10,000평 되는데요. 아주 청정지역에서 자라는 사과입니다.
감악산 밑에.
감악산 밑에 있는 농장입니다. 단풍이 들어서 저 산에는 벌써 노랗게 단풍이 들었네요.
농사도 예술입니다. 예술. 농사도 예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술이 따로 없습니다. 우리나라 농사도 선진국 중에 선진국이라고 생각합니다. 농부의 뒷모습입니다. 허리가 굽었고 백발이 펄펄 날립니다. 그래도 이렇게 거창에서 사과 농사 잘 짓는 분은 몇 분 없는 것 같아요. 거창 농부입니다. 사과 농사 짓는다고 허리가 굽었습니다. 색깔이 너무 좋다.
친구만 나 놀라 한번 갔다.
거창 시내가 다 내려다 보이는 해발 500m 감악산 밑입니다.